예, 그 지난번에 이어서 그 디팩, 저는 지금 디팩을 그 십 리터, 육 리터짜리, 어, 사실 여기서 뺄 걸 빼면은 한 십 리터 정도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음식, 특히 이제 비화식으로 아직은 산에 가지 않고 보통 이제 인근의 노지나 이런 데 가서 아직까지 이제 그 불을 지펴 쓰기 때문에, 어, 우선은 현재 있는 상태로 먼저 오픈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비화식으로 했을 때 장비가 얼마나 줄어드는, 줄어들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열어보면요, 프라이팬, 이거 라면은 뭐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고, 프라이팬 하나 있고, 자, 물티슈, 그리고 컵 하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저 세트. 이거 집에 뭐 다 있지 않습니까? 뭐 부피 그렇게 크게 차이 안 나니까 이렇게 갖고 다니고 있고요. 수저 세트. 그 다음에 버리면서 샀던 거. 근데 그 밑에 있는 세트로 샀는데, 그 스토브하고, 스토브는 너무 부피가 커서 제가 그냥 오토 캠핑용으로 따로 안 가지고 다닙니다. 무게도 좀 무겁고, 이렇게 올리면은 그냥 물티슈 닦은 다음에 마른 뭐 수건 같은 거 정도 그냥 말려도 되는데 갖고 다니고 있고요. 이 안에는 <clears throat> 이렇게 가스 하나, 그리고 이제 이건 뭐 알리에서 구매하시는 브랜드가 특별히 있진 않은데 그 쿠팡에서 그냥 만 한 일, 이천 원 정도, 현재 요만한 사이즈에 되게 작죠. 예. 어, 제가 써봤는데 화력이 뭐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이 올려놓고 쓰게 될 경우 이 밑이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이게 안에 딱 이렇게 들어갑니다. 안에 이렇게 쏙. 그러니까 불이 밖으로 빠져나가거나 바람이, 바람막이도 사실 필요가 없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잘 활용하고 있고, 받침은 물론 이제 이 버스 번에 연결해서 어, 사용을 하면 되고요. 자, 이렇게 쓰고 있고, 그 간혹 가다가 저는 이제 <clears throat> 버너를 하나만 갖고, 가스를 하나만 갖고 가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뭐라 해야 되나, 똑딱이, 똑딱이 점화 스토브, 라이트 하는 것보다는 좀 편해서 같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다, 다 달았을 때, 어, 뭐 보통 한 끼 먹는 물이 없는데, 그래도 혹시 예상치 않게 가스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달았을 경우는 요거를 항상 예비용으로 가지고는 다닙니다. 음, 이거는 그 약국에서 파는 소독용 에탄올이라고 그러죠. 요거는 이백오십 밀리리터니까 약 이백오십 그램, 거의 뭐 무게가 비슷하겠죠. 음, 아니면 조금만 반만 담아서 갖고 다녀도 되고요. 부피 어떤 통이나 용기에 담아도 되고, 여기 이제 알록스, 알, 알록스라고 해야 되나? 알록스, 예, 알코올 스토브 많이 보셨죠? 근데 이거는 화력이 되게 약합니다. 생각 기대했던 것보다. 그래서, 어, 사용을 하, 하더라도 꼭 필요할 때만, 음, 쓰고, 웬만해서는 또 취급하는데 굉장히 주의가 따릅니다. 잘못하면은 그 이 알코올이다 보니까 사용을 제대로 잘 못하면은 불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주의를 요할 때 비상시에만 그 쓰고, 평상시에는 쓰지 않고 텐트 안에서 절대 쓰지 않습니다. 엎지르면은 엎지른 상태로 그대로 이 불이, 불이 번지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자, 그거 참고하시고요. 요거는 갖고 다닐 때도 있고 안 갖고 다닐 때도 있는데 그냥 놓았어요. 그 뭐죠? 여기다 보통 물을 끓이고 음식을 하고 보면 이제 물을 닦아서 써도 되지만, 커피물 따로 끓일 때는 여기 음식물이 있는 상태에서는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그냥 보통 가지고 다니고 있고, 뭐 접시 정도 대용으로 쓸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물은 저는 요거 이 리터를 갖고 다닙니다. 기본적으로 이 리터면은 오백 밀리리터짜리, 어, 네 개 그 디팩 안에 놓고, 그 다음에 그 배낭에다가 오백 밀리리터짜리 하나 더 두게 됩니다. 그럼 총 이 점 오 킬로그램가 되겠죠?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비화식, 예, 왜 이렇게 얇냐고요? 안에 있는 거는 따로 물을 이렇게 뜨거운 물만 부어서 먹어봤고요. 어, 비화식일 경우를 대비해서 안에 그, 그 당시에 쓰지 않았던 그 발열체하고, 예, 케이스 이렇게 담아 놓고 있습니다. 이런 거만 전용을 하는 거를 따로 판, 판매도 하더라고요. 뭐 개당 한 천이백, 이백 원 정도 선에서 묶음 판매를 하던데, 한 번 먹을 때 그러면 가스, 보통 부탄가스가 한 천 원, 네, 뭐에서 조금 더 하거나 덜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밥 한 끼 먹을 때 이거 가열을 하기 위해서 보통 한 천이백, 이백 원 쓰는 거는 좀 소모적이라 생각이 들었어요. 돈이 뭐 아까워서가 아니라, 어, 이것도 어떻게 보면 자원 낭비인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래서 이건 비상시에만 쓰려고 했던 거고, 그 다음에 안에 이제 이런 비닐봉지들, 어, 뭔지 아시죠? 쓰레기. 현장에 막상 가보면 쓰레기 봉투를 현장에서 뭐 준비하거나 하기 되게 어렵습니다. 그 안에서 그거 담아갖고, 아니면 뭐 여러 개 갖고 다닙니다. 이렇게 집에서 노, 노는 것들. 그래서 뭐 방수 주머니가 없을 땐 방수 대용으로도 쓰고요. 아니면 뭐 빨래나 양말 전날 신었던 것들 담아 놓을 때 냄새 안 배기게 비닐 안에 푹 담아 놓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clears throat> 그 조그만 랜턴, 이거 예전에 제가 한번 리뷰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 배터리 세 개 들어갔는데 조그만 거요. 제일 작은 거 에이에이에이죠. 어, 다이소에서 한 이천 원. 여기 옆에 원래 헤드랜턴 머리띠가 붙어 있었던 건데 그거 빼버리고, 높낮이 조절이, 각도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그 편하게 텐트 안에 걸어 놓고 쓰면 텐트 안에서 쓰기는 되게 무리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비상용 라이터, 요 비닐 안에 들어있는 거는 배터리들 예비용. 그 다음에 이제 바세린 연고 하나 조그만 거, 이건 약국에서 천오백 원 정도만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상처 났을 때 위에 그 발라주고, 그다음에 실 바늘, 그 가다 가끔 보면 뭐 갑자기 뭐 바늘이 안에 꽂혀 있고요. 그 가방이 틀어지거나 할 경우는 굉장히 난감하시겠죠. 멜 수도 없고, 그때는 현장에서 급조할 수 있는 바늘과 실. 바늘은 대신 요령은 가방이 되게 뭐라고 하나요, 크기 때문에 <clears throat> 바늘은 가급적이면 튼튼하고 큰 걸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 힘을 받아야 되니까요. 실도 좀 두꺼운 걸로 하시면 좋고, 그다음 이제 대일밴드 정도, 약, 약 뭐 타이레놀이나 그런 것도 좀 놓놓고 했다가 그건 아직 뭐 여기 부피 얼마 남아 있으니까 약품 이런 것들 다 여기 이렇게 한, 하나에 담았고 하고, 락앤락이나 이런, 이런 것들 수납, 여기 그 뭐야 뚜껑을 매번 뺐다 꼈다 귀찮아갖고 나사로 그냥 박아버렸어요. 이렇게 돌려갖고 그리고 옆에서 잘라버리고, 뭐 굳이 방수의 기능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그리고 요거는 집에서 원래 쓰던 깨끗한 게 아니라 좀 오래된 거 있죠. 그냥 수납용으로만 쓰고 뭐 밀폐가 그렇게 크게 상태가 안 좋은 것들, 예, 그거 남아도는 거 하나 이렇게 썼습니다. 자, 이렇게가 다 준비가 됐고요. 디팩 위쪽에 보시면은 여기 지퍼 주머니에는 뭐 라이트 하나 더 있네요. 예, 라이트 하나 있고, 그다음에 라면을 먹을 때 보통 스프도 이렇게 한두 개씩 남게 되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캠핑 가서 <clears throat> 뭐 먹을 게 없고 심심할 때 요 국물을 물에다가 한번 이렇게 약간 얼큰하게 끓여가지고 이렇게 마시니까 커피 마시듯이 나름 뭐 약간 오뎅 국물 마시는 느낌? 예, 뭐, 예. 아니면 맛을 낼 때 음식에 좋습니다. 숟가락 하나 더 여분이 있습니다. 예, 요 정도로 현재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비화식으로 갈 때는 기본적으로 자, 요거, 어, 요런 거 빠지죠. 코펠 버너가 다 빠질 것이고, 그리고, 예, 그리고 이제 그 여름에는 그냥 일반 물을 갖고 와도 되겠지만, 물을 혹시 부어서 먹거나 뜨거운 물, 겨울 같은 경우는 뭐 커피를 마신다거나 할 때는 이 물에 먹지 못하지 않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 보통 그냥 여기다 아예 커피 믹스를 놓았고 이렇게 흔듭니다. 흔들어서 그냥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은 맹맹한 상태에서 마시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다 아이스팩을 놓고선, 어, 시원하게 뭔가 해서 갖고 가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어, 좀 비화식 기준으로 그렇게 되면 이제 요게 하나 특수가 됩니다. 보온병. 이게 필요할 수도 있고 필요 안 할 수도 있는데 일 점 팔 리터니까 이거 네 개하고 거의 뭐 크게 차이는 안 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이렇게 옆으로 놓거나 아니면 밖에 배낭 안쪽에 딴 데 이렇게 놓거나 놓, 놓고 넣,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우선은 <clears throat> 저는 뭐 뜨거운 것과 차가운 것에 이렇게 크게 연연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이걸 유지하는 상태로 한번 다시 쌓아 보겠습니다. 그러면 쌓게 되면은 자, 물은 기본적으로 들어갈 것이고, 아까 했던 요, 요 도구들, 예, 포함시키고, 그 다음에 요 화기들 다 빼 빠지죠. 그렇게 하더라도, 어, 요런 접시 하나 정도 담아서 뭔가 먹을 수 있는 접시가 필요할까요? 보통 일반 도시락 싸가면 그냥 요 정도 분량 정도, 아니면 더 많이 먹을 경우는 뭐 이 정도 크기의 어떤 뭐 도시락이 되겠죠. 자, 그럼 먹는 거가 이 정도, 요, 요 그릇은 빠졌지만 먹는 거 부피가 이 정도 된다고 생각하고 여기 들어가고, 먹을 게 여기 들어갈 것이고, 이만큼 자리를 차지할 것이고, 그 다음에 요거 빠지고, 후라이팬 수저는 좀 필요할 것이고, 자, 후라이팬 빠지고, 라면 못 끓여 먹죠. 빠지고, 자, 물컵, 어, 이게 있어서 사실 물컵이 피-, 필요하지도 않, 않죠. 커피 같은 경우도 뭐 컵 없이. 아, 술, 술, 술도 병나발 부르면 될까요? 자, 그래도 뭐 하고, 자, 요거 그냥 행주는 기본적으로 들어갈 것이고, 물티슈 들어가고, 자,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지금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예, 다시 말해서 이게 지금 십육 리터 가방인데, 여기서 짠, 예, 이렇게 그 십 리터, 십 리터로 아마 축소를 해도 되겠죠? 그럼 육 리터, 어, 빠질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다시 한번 옮겨 놓고, 그럼 부피가, 가방 부피가 훨씬 더 이만큼이 먹을 거라고 이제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만큼 도시락, 기타 등등, 물 하나, 둘, 이게 세워서는 예, 안 들어가니까 둘, 셋, 넷. 예. 이거 혹시 물을 끓여 먹을 일이 있을까? 자, 그리고 수저 놓고, 요거는 케이스를 빼서 나중에 좀 분리를 해야겠죠? 조금 넘쳐나긴 하는데, 예. 자, 이 병도 빼고, 그러면 여기서 하나에, 그렇죠. 이런 식으로 아마, 예, 이렇게 단출하게. 어, 부피를 보시면, 아, 비닐, 여기 비닐은 제가 아직 안, 못 넣는데, 비닐은, 자, 이런 쓰레기 봉투용 비닐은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예. 아, 아, 이거요, 부채. 예, 더울 때 쓰는 부채. 아니면 옛날에 이제 불멍할 때 화로, 예, 불 붙일 때 이렇게 흔들면 불 잘 붙거든요. 그러면 도마대용으로는 쓸 수 없을 것 같아요. 밑에 이제 표면이 도마를 쓰기 위한 어떤 그런 그러니까 친환경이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부채용 정도로, 아니면 벌레 이렇게 물리칠 때 쓰는 정도. 예. 자, 그 높이를 따르면 부피가 이게 십 리터, 이게 십육 리터. 예, 비교가 되시죠? 이만큼이, 이만큼이 없어 가방이 낮아진다고 보시면, 보입니다. 근데 사실 저는 이렇게 가더라도 여기다가 많이 담아놓게 될 것 같아요. 차라리 자질구레한 것들이 여러 군데 분산되는 것보다는, 실제 텐트 안에 들어가면은 제가 저도 해보니까 한 군데 다 몰아놓고 거기서 다 꺼내는 게 좋더라고요. 뭐 스마트폰이 됐던 뭐가 됐던 간에 어, 가급적이면은 뭐 먹는 도구는 다 여기서 일괄적으로, 그 다음에 얘에서 뭐, 그래서 이게 보통 이제 비게 되면은 어, 이걸 저는 같이 챙겨갑니다. 요거 안에다가 뭐 보조 배터리, 스마트폰, 그 다음에 뭐, 그 다음 또 뭐가 있을까요? 기타 자질구레한 것들, 뭐 옷가지가 됐던 뭐가 됐던 거 다 여기다 한번 놓아갖고 딱 나눠서 가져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뭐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고요. 아, 끝으로 하나 더 요게 빠졌는데, 요거는 어, 화식 비화식에 상관없이 가지고 다니는 도구 중에 하나입니다. 제 영상 보시면은 텐트 주변에 반짝반짝 빛나는 거 있지, 있지 않습니까? 보통 커다란 부품들, 왜 등 같은 것들을 이제 오토캠핑 가실 때는 많이 쓰-, 뭐 부피에 큰 그게 없으니까 한데, 저는 요걸 갖고 가요. 여기 그 인터넷 검색하시면 그냥 태양광 엘이디 조명 딱 치면 뭐 바닥에 꼽는 것도 있고요. 이건 제가 지금 선을 감아놨습니다. 안에 이렇게 길게. 이게 보통 얇은 그 선에 그 전구들이 이렇게 박혀 있어 가지고 약 한 십 미터 정도 되나? 길이가? 예. 그래서 낮에는 이렇게 평상시에 안 쓸 때는 베란다나 이렇게 밖에다가 놔둬 가지고 태양열을 잘 먹게 한 다음에, 이 모드가 두 가지가 있고 on off가 있거든요. On off 누르고, 예, 자, 닫으면은 어두워, 이렇게 밤이 되면 이게 자동적으로 자, 자기가 스스로 알아서 이렇게 깜빡이거나 아니면 다른 모드 이렇게 빛을 계속 발하고 있거나, 해가 뜨면은 자동으로 꺼지고요. 해가 지면은 켜지고, 자, 깜빡이 모드로 바꾸면은, 자, 해가 지면 이렇게 깜빡깜빡 이렇게 텐트 주변을 두릅니다. 사실 텐트 주변을 두른 이유는 그 다른 게 아니고요. 보통 이제 백패킹 텐트 같이 조그만 텐트는 스트링이나 그 다음에 그런 게 큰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이거 어두운 상태로 가방에 놓으면 배터리 방전되거든요. 참고하시고요. 그 되기 때문에 그 뭘까, 타프는 보통 스트링이 많지 않습니까? 그럼 밤에 그 움직이는 사람들이 발에 걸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혹시나 왔다 갔다 하면서 특히 어린이들 그 발에 걸려서 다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 즐거러 왔다가 그러면 이제 내 잘못이 아니더라도 그 상대방 부모는 내 자식이 다치면 어 저도 그렇죠. 눈이 뒤집히죠. 특히 엄마들은 더욱더 심하죠. 분명히 애가 잘못했는데 주의하지, 이제 내가 친 그 줄에 걸렸다는 이유만으로 이제 거기서 이제 실갱이가 벌어지는 경우도 제가 간혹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주변 그 스트링 주변을 거는 게 아니고 텐트에다 걸지 않고 저는 주로 그 바닥에다가 스트링이 걸려있는 팩이 걸려있는 바로 위에다가 쭉 그 주변을 땅바닥으로 해갖고 연결을 시켜서 둘릅니다. 보통 하나 갖고 모자랄 경우는 요거 하나 가격이 만 한 일, 이천 원대면 구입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내구성도 나름 괜찮아요. 일부러 밟지 않는 이상은, 예, 웬만한 방수도 되고 비가 왔을 때도 제가 써봤는데 작동 잘 되더라고요. 여기 밑에 그게 있습니다. 지금 여기 저는 없는데 땅에 이렇게 꼽아 가지고 낮에는 계속 빛을 받, 받을 수 있게끔 해놨다가 한 경우도 생기고요. 그래서 한 두 개 정도 둘러도 큰 무리가 없더라. 예. 텐트 이쁘게 하신 분들 천정에 많이 다치는데 저는 천정에 달지 마시고 바닥에 달라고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서로의 안전을 위해서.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어, 부탁드리겠습니다.